안녕하세요. 인간사랑 환자사랑 엄나구모성형외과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엄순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 병원의 신념이랄까 철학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예, 혼을 담아 가슴 확대 수술을 하고 환자는 물론 내 자신이 수긍할 수 있는 결과를 추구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러면 그 혼을 담은 결과는 어떤 결과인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추구하는 아름다운 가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혼을 담는다라는 것은 저의 개인적인 정신적 신조입니다. 그러니까 집도의사로서 기본적인 마음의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아름다운 가슴을 얻기 위해서 집도의사가 지녀야 할 조건으로 신미한 올바른 수술 개념, 정화된 외과적 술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먼저 이 부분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여기 나오는 이분은 존 비 테베트라는 미국의 가슴 성형 대가이십니다. 제가 많이 존경을 하고, 제가 내시경 겨드랑이 박리를 처음 시도할 때 이분의 책에 나온 그 씨디인가요? 그게 붙어 나왔는데 그 영상을 보고 또 책도 읽으면서 많은 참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 나온 이게 사진인데 수술 전후 사진이에요. 그런데 이 사진은 이천육 년도에 미국의 성형외과 잡지 피알에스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 선생님이 올린 논문에 올렸던 사진인데, 어, 외람되지만 잠깐 이 사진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정면 사진인데 확대해서 볼게요. 이천육 년이니까 지금부터 십팔 년 전에 아마 시술했던 결과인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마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은 안 드실 거예요. 십팔 년 전에 제가 그 논문을 읽었을 때도 아, 개념이나 기술은 탁월하신데 결과는 생각보다 예쁘지 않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수술 개념이 조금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용했던 보형물이 텍스처형 보형물이라고 외피가 울퉁불퉁한 보형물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가슴방을 넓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보형물이 물방울 형태 보형물을 많이 사용했고, 특히 미국에서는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가슴방을 넓게 만들면 보형물이 틀어지거나 돌아가기 때문에 아주 작게 만들고 보형물을 넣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보형물의 윤곽이 보이기도 하면서 좀 구형구축 같이 모양이 어색한 모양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은 삼십 년 전에 제 스승이신 일본의 나구모 선생님이 수술한 증례 사진인데 수술 전 사진이에요. 수술 후 사진은 이런 모양입니다. 아까 테벳 선생님의 결과와는 다르게 보형물의 윤곽의 섀도우가 전혀 보이지 않죠. 자연스러운 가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도 이런 가슴 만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차이는 수술 개념의 차이가 있다고 봐요. 나구모 선생님은 삼십 년 전에도 보형물을 스무스 보형물을 썼고요. 가슴방도 넓게 만들고 마사지를 하는 그런 개념을 적용을 시켰습니다. 외과적 기술은 무슨 기술 자체는 잘 하셨지만 기법 자체는 달랐어요. 또 왜냐하면 테베 선생님은 이제 내시경 박리로 하신 거였고요. 내시경을 사용해서. 나구모 선생님은 당시에 내시경 박리가 아닌 둔탁 박리 기법으로 사용을 하셨어요. 둔탁 박리라 하면 이런 이제 도구를 사용해서 물리적인 힘으로 대흉근을 끊어내고 가슴방을 만드는 그런 과정의 수술 방법이었습니다. 그래도 결과는 좋은 결과를 얻으셨어요. 이천 년도 초반에는 우리나라도 어, 대부분 가슴방을 작게 만들었기 때문에 밖으로 덮어놓은 좀 어색한 가슴 모양이 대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구모 선생님이 이런 이제 자연스러운 가슴을 잘 만드셔서 한국에 초대를 받으시고 강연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나라가 성형외과 가슴 성형에 크게 기여를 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후에 많이들 이제 개념이 바뀌어서 방을 좀 넓게 만들면서 자연스러운 가슴을 만들기 시작했죠. 지금은 뭐 당연한 거로 많은 선생님들이 생각을 하지만은 에, 막 그런 기여가 있었다는 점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이 사진은 제가 이천삼 년도에 이제 개원을 해서 첫 번째로 시술하신 분이에요. 석 달간인가 환자분이 한 분도 안 오셨어요. 유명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제 후배가, 아, 참성형외과라고 우리 민병두 후배가 한 분을, 환자 한 분을 소개해서 보내주신 그 케이스입니다. 많이 마르셨고요. 어, 가슴골도 많이 벌어져 보이고 해서 어려운 케이스였는데 수술 후에 결과 사진입니다. 환자분 굉장히 만족을 하셨어요. 정말 이제 몸매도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시면서 그래서 저도 흡족해 했습니다. 이게 사-, 사진이 이게 일 년 정도 지난 모습이니까 제가 이제 사진을 쭉 들여다보면서 제가 볼 때는 환자분은 만족하셨지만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잘 보면 밑선이 차이가 나요. 좀 오른쪽이 좀 높고 왼쪽이 좀 낮잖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가슴에 밑주름선이 약간 꺾여 보이는 부분도 있어요. 좀 더 이렇게 굴곡진 곡선이 부드러운 라인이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음, 환자분은 대단히 만족을 하셔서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만 예, 이 케이스를 경험하면서 제가 생각한 거는 가슴 확대 수술이라는 것은 본래 밑주름선, 대개 이제 비대칭이거나 각지거나 꺾여 보이는데 이 본래 가슴 밑주름선을 완벽하게 없애고 새로운 밑선을 만드는데 그 새로운 밑선은 꺾임이 없는 U자형 곡선을 이루어야 되고 데칼코마니 같이 완벽한 대칭을 이루는 그런 가슴, 그런 가슴을 만들어야 되겠다.